안녕하세요. 열심히 지번을 뛰고 있는 빡세합니다. 점점 이제 지번에 적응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올 지번은 좀 틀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지번을 또 이제 완전 100% 이 지번만 가본 적은 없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정말 평지 바둑판, 평지로 된 바둑판 올지번만 가면은 뭐 지번이란 지번은 다 가보는 것 같아요. 근데 이상하게 저는 여태까지 뭐 평지로 된 지번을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왜 저는 항상 이렇게 빡센 언덕 지번. <laughs> 예, 카풀 하시는 사장님 이제 한 몇 년, 한 뭐 작년부터 이렇게 같이 이렇게 매번 봤던 사장님 계시는데, 사장님이 <laughs> 제가 이제 이쪽으로 넘어온 거 보고 깜짝 놀라신 거예요. 아유, 사장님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예, 제가 왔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네. 여기 겨울에 어떻게 일하시려고 여기로 오셨어요? <laughs> 하지만 사람은 다 적응의 동물입니다. 뭐 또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뭐 어떻게든 되겠죠 뭐. 저는 뭐 나중 일은 생각 안 합니다. 지금 오늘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어? 하루하루 사는 것도 힘든데 무슨 겨울을 생각해 지금. 안 그래요? 그래서 저는 뭐 당장 지금 먹고 살 거, 돈 벌 거 뭐 이런 거 생각하지, 뭐 겨울에 일을 어떻게 하나 이런 막연한 생각은 절대 안 해요. 뭐 굳이 할 필요 뭐 있어요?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잘하면 되는 거지. 그때 가서 또 어떻게든 방법이 나오겠죠. 저 여기 지금 이제 뭐 5일째 되는 거, 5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야, 근데 그래도 확실히 이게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이 짬밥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첫날에는 뭐 100, 150개, 160개, 뭐 이렇게 180개, 그 어저께 200개, 그러니까 어저께 200개 했는데 오늘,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엊그저께 200개 했는데, 어제는 제가 240개를 했습니다. 240개를 하니까는 240개를 하는데 <laughs> 캠프 어시님이 막 불안해가지고 <laughs> 잘 모르니까 이제 저를 모르고 제가 거의 처음이잖아요. 제 구역이 그렇게 좁은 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더라고요. 아, 미스나면 안 된다, 미스나면 안 된다. 그냥 막 카톡에다 대고 막, 아, 걱정하지 마시라고, 내가 부스터 한 잔 마시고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하면서 했는데 240개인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6시 59분 한 30초쯤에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근데 신기한 게 뭐냐면 엊그저께, 그러니까 이틀 전에 200개 한 날도 <laughs> 200개 하면서 그 58분, 59분 막 이렇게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항상 그게 시간이 약간 딱 맞춰서 하는 그런 습성이 있나 봐요. 꼭 꼭 그렇게 끝나더라고. 하면은 희한하게. 진짜 희한할 정도로 딱 거기에 맞춰 끝나. 그러면 내가 뭐 이렇게 맞추고 싶어서 맞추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게 맞춰져요, 희한하게. 근데 이게 이제 하면서 계산을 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저렇게 저렇게 하고. 근데 이제 길이 조금 어느 정도 외워지고 순서를 어느 정도 이제 알기 시작, 이제 조금씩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속도가 뭐 엄청나게 빨라지고, 사실 뭐 B구역 같은 경우는 지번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지번이에요. 진짜 그 언덕배기지만 제가 말하는 그 평지에, 언덕에 있는 평지에 바둑판 지번. 정말 그냥 거기서 만약에 그 자리에서 100개가 나온다고 해도 1시간이면 끝낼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런 구조를 갖고 있는 어마어마한 바둑판 지번입니다. 진짜 좋은, 진짜 좋은 지번. 근데 문제는 개수가 많이 안 나온다는 게 문제고요. B1과 B2가 있는데 B2는 진짜 좋아요. 완전히 막 예술이야. B1은 반만 예술이고 반은 완전 지옥이에요. <laughs> 지옥. 진짜 대한민국의 세상에 태어나서 1층인데, 그러니까 거기가 그러니까 1층인데 구조가 어떤 구조냐면은 이 도로 공사를 해가지고요. 거기가 이제 길이 나면서 원래 산 이렇게 언덕 위에 빌라가 이렇게 세워져 있는데 여기 있고 요 밑에 이렇게 이제 있겠죠. 여기 지하가 있겠죠. 이만큼이 길이야. 근데 요만큼을 깎은 거야. 그래서 여기 앞으로 빌라 바로 앞으로 도로가 난 거야. 도로가. 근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났잖아요. 그럼 원래는 길이 이렇게 있었으니까 여기에서부터 1층인데 이만큼을 깎아놓으면서 이만큼이 내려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요 밑으로 다니는 거고. 그러니까는 빌라는 여기 산꼭대기 위에, 거의 여기 위에 있는 산꼭대기는 아니고 그냥 도로 위에 있는데 계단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1층이라고 하는데 2층을 두 칸을 올라가야지 그때부터 1층이 되는 거야. 원래 지하가 있었는데 지하가 없어진 거죠. 그래갖고 진짜 거기가 제일 힘들어요. 진짜 제일, 제일 힘들어. 이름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신땡 빌라인데 1, 2, 3동에 있어요. 제가 일명 거기를 이제 200번대 2 시리즈라고 불리는데 완전 개지랄 동네입니다, <laughs> 진짜. 우와.
정말 다른 데 50개 돌리는 것보다 거기 10개 돌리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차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해야 돼갖고 다 대로변에 대고 길 다 겁배해야 되거든요. 와, 진짜 예술이에요. 할 때마다 제가 그냥 학을 띱니다. 학을 띱. 그래서 그냥 1차, 2차 때는 안 가요. 3차 때 몰아쳐 가는데, 이게 사람이 이제 아무리 뭐 체력이 좋고 힘이 뭐 남아 돈다고 쳐도 3차 때 가면 당연히 이제 힘이 빠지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그때 되면 지치는 거죠. 그러니까 4시, 한 5시 정도 되면은 이제 지치기 시작해요. 5시 30분 되면은 완전히 이제 녹초가 되기 시작하고, 6시 되면은 거의 이제 눈알이 튀어나올 정도로 힘들죠. 근데 이제 다행히 마지막 코스에 5층 건물 뭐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좋아. 회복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마지막 코스까지 막 미친 듯이 달려야 되는 코스라면은 너무 힘이 들 텐데, 마지막 코스가 그런 코스가 없어. 그래서 다행히 너무 좋고, 저는 그러니까 제가 되게 센스가 없다고 막 얘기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2층 3층 건물 있잖아요. 단독인데 문 열려 있어요, 올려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문 닫고 1층에다 놓고 간다 그러더라고. <laughs> 문 잠겨 있으면 돼 있고. <laughs> 나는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 소리 듣고 깜짝 놀랐어. 아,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나만 혼자 미련하게 씨 여태까지 3층까지 다 올라갔네. <laughs> 그래서 대문을 잠그면 되잖아. <laughs> 이게 물건을 넣고 대문을 잠가버리는 거지. <laughs> 아, 그 깨지는 거면은 뭐 절대 던지면 안 되겠지만, 이게 봉투 같은 거 그냥 다 닫고 가는 거죠, 그냥. 아, 참 진짜 이게 하다 보면 옆에서 듣다 보면 정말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번호대로 분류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한번 해봤어요. 구역을 짧게 해갖고선 해봤는데, 이게 문제가 뒷번호가 같은 번호가 겹치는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0, 1, 2, 3, 4 이렇게 돼 있는데 그걸 맨 끝에 번호만 보는 건, 그러니까 맨 끝에 네 자리 중에 맨 끝에 것만 보는 거였는지 두 자리를 같이 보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같은 번호가 겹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소를 만약에 비슷한 건데 뭐 1번이 2번이야. 근데 2번을 갖고 갔는데 보니까 주소가 다른 주소. 그러니까 봉투가 같은 거에 같은 번호면은 같은 거를 들고 갈 때가 있더라고요. 헷갈릴 때가 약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조금 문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제 있어.
아, 근데 진짜 택시 새끼들은 진짜 사람 새끼가 아니고 보면 운전하는 거 길이 뻥 뚫려 있는데 천천히 양보를 해주는데도 끝까지 깜빡이 안 켜고 저러고 가. 그러니까 욕을 안 할 수가 없다니까 내가 진짜. 물론 착한 택시 아저씨들도 있겠지만 내가 여태까지 만나본 택시 아저씨 중에 착한 사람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진짜. 아, 짜증나. 그래서 그 번호가 진짜 번호가 살벌합니다. 진짜 근데 번호가 그게 겹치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순간 약간 헷갈렸었어요. 근데 직원이 개수가 많으니까 그냥 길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길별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직원이라 뭐 아직까지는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한 200, 한 60개, 60개 정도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이거를 이제 좀 더 올려야 되나 지금 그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은 근데 길을 뭐 완벽하게 숙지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게 제가 보니까 그냥 놓친 거 있잖아요. 놓친 건 갖다 주러 가면 안 되겠더라고. 그냥 길 라인 따라 계속 가는 거야. 그냥 내가 만약에 이 코스를 이렇게 정했어 그러면 가는 길목으로 그냥 가면서 내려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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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고, 마지막에 3차 때 이제 다 돌리고 뭐 그런 식으로 가야지, 하나를 주기 위해서 뭐 길을 뺑글뺑글 돌거나 그런 순간 로스가 시간이 엄청나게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옆문 지번 차량은 옆문 슬라이드가 필수인 것 같아요. 제가 옆문을 안 땄는데 진짜 옆문을 운전석 쪽 옆문은 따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거를 깔아놓고 시작하는 게 진짜 정말 속도 시간이 많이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laughs> 그리고 제가 옛날에 돌던 그 제 미아동 지역에 그 해링턴 아파트라고 있는데 <laughs> 거기 아파트 원래 지상으로 들어가서 진짜 편했거든요. 이제부터 지상으로 못 간대요. <laughs> 난리 났지 뭐 이제. <laughs> 거기 겁배 하려면은 진짜 난리 나는데 진짜 거기 하시는 기사분 그거 어떻게 하냐고. <laughs> 그 누군가 했더니 우리 그 전에 있던 캠프에 그 저거 뭐죠? 르노 마스터 그 큰 거 있잖아요. 스타렉스 한 2배만한 거 그거 타고 다니시는 분들하고. 아니 근데 진짜 여러분, 제가 그 차를 안 몰아봐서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 택배차로는 진짜 안 맞는 것 같은데, 그 차는 그냥 사람 이렇게 어디 다니고 뭐 그럴 때 쓰는 차 아닌가?
택배용으로 그게 맞나? 차라리 스타렉스가 난 거 아닌가요? 높이도 탑차만큼 높고, 그렇다고 어디 실내를 가는 것도 아니고 넓이도 탑차보다 더 넓고 어디 다니기도 불편할 텐데 그 차 그렇게 좋은 차 가지고 집원 다닐 수도 없고, 어? 앞주댕이가 길어가지고 집원 다닐 때 어디 꺾고 다니기도 힘들잖아요. 그거 어떻게 다녀? 택배, 우리 이 택배차의 이 가장 큰 장점이 뭡니까? 앞주댕이가 짧아가지고 어디든지 그냥 들이밀면은 다 들어가잖아. 진짜 내 이 주댕이가 앞에 이 머리가 들어간다 그러면은 뒤에는 무조건 따라 들어오니까 얼마나 좋아요. 근데 걔는 이게 길어가지고 안 좋잖아. 그래서 뭐 그냥 그렇다고요. 뭐 타시는 분이 뭐 편하다고 하시면 뭐 그런가 본데, 그래도 어쨌든 제가 볼 때는 택배차로는 그렇게 용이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고, 택배 처음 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이탑 좀 부담스러우면 그냥 정탑에 그냥 차 사세요. 제일 좋아. 전 그리고 진짜 이 아직도 보면은 이 회사에 진짜 차팔이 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와, 나 진짜 나 정말. 그래서 내가 어제도 이렇게 하면서 어떤 분이 뭐 택배하는데 무슨 뭐 새 차를 사갖고 와야 된다느니 뭐 그런 말씀을 하시길래 속으로 그냥, 아, 내가 진짜 더 열심히 해갖고 사람들한테 많이 그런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해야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택배하는데 새 차가 왜 필요해 도대체? 안 그래요? 오토차 필요 없잖아 막말로. 냄새만 마시고 가는 기름차, 스틱차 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돈 없으면 스틱차 사면 되지. 내가 돈이 그냥 나는 무릎이 안 좋아서 오토차가 좋은 거지. 나도 무릎 뭐 상태 좀 좋고 뭐 하면은 스틱차가 타고 다니면 기름값 안 들고 더 좋아요. 진짜. 진짜 기름값 안 들고 이 스틱으로 몰고 다니면 한 달에 진짜 뭐 제 구역 같은 경우는 한 달에 기름 한 3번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한 7만 원씩? <laughs> 진짜. 그러니까 와, 진짜 나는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 택배를 하면서 그 회사에서 말할 때 새 차를 무조건 사야 된다고 얘기를 했대. 아, 그게 말이 돼요? 무슨 씨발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 <laughs> 택배하는데 새 차가 왜 필요하냐고. 구역을 들어가야 되는데 차를 사야 된다. 아니 씨발 차를 왜 사냐고 도대체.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순진하고 착한 거야. 따지고 보면 진짜 여러분들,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라도 절대 그런 업체에 속지 마시고요. 진짜 뭐 말 같지도 않은 그런 말들 하는 회사들 진짜 많거든요. 무슨 그 뭐라 그럴까, 자기들끼리 뭐 똘똘 뭉친 것처럼 얘기하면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유니폼 같은 거 막 입고 다니면서, 더 웃긴 거는 거기에 이제 팀장제가 만약에 하나가 이제 누가 하나를 팀장으로 말뚝을 세워놓잖아. 그러면은 이제 거기는 또 팀장의 권력자가 되고 들어오는 신규자들은 또 빙신같이 맨날 이제 이용만 당하는 거야. 이제 챙겨주는 척하면서 계속 데려다가 이제 막 일 시켜 먹고 백업 시켜 먹고 돈은 돈대로 안 주고, 진짜 뻔합니다. 이런 자영업 하는 사람들끼리의 팀장제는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짓거리 하는 거고요. 그런 거 한다 그러는 데는 회사는 가지 마세요. 뭐 팀장이 있어가지고 뭐 팀장이 뭐 한 대로 해야 돼요? 제일 하지 마세요. 진짜. 무조건 오너. 저희 회사처럼, 저희 회사가 좋다는 게 아니고요. 저희 회사처럼 사장님이 백업 다니고 회사 기사 뛰고 그런 회사 있죠. 저희 회사도 인원 많아요. 이제 거의 20명 가까이 돼가요. 근데 우리 사장님 일합니다. 다 동승교육하고 다 직접 다 하고 뭐 다 해요, 다. 그런 데를 가세요. 그런 데를. 그럼 뭐 말 같지도 않게 무슨 뭐 차 어쩌고저쩌고 얘기 꺼내는 데 있잖아요. 그런 데는 그냥 거르세요. 그거는 그냥 그 차 팔아먹고 또 돈 벌려고 하는 회사야. 그냥 기사한테. 기사가 잠깐 들어왔다 나갔다 나간다 하더라도 어차피 차를 사게 되면은 다른 데 가서 일을 해야 될 거고, 그 차에 대한 이득은 그 차를 소개해준 놈? 그 소개를 판 놈? 다 그 사람들만 돈 버는 거예요, 결론은. 그러니까 그런 짓거리에 당하면 안 돼요, 제발. 진짜. 제발 좀 그 차 팔고 이런 데는 가지 마시고요. 구역해야 되는데 뭐 차 사야 돼요 이런 데 하는데도 거르시고요. 좀 이렇게 똑똑하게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좀 제발. 모른다고 당하고 그런 거 진짜 당하는 놈이 솔직히 더 병신이에요, 따지고 보면. 어? 지금 세상이 인터넷이 이렇게 잘 되고 유튜브가 이렇게 활성화되고 사람들이 다 똑똑하고 다 아는 세상인데 여기에서 그것도 모르고 진짜 아니 뭐 좀 연세가 있거나 나이가 좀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뭐 전혀 뭐 이쪽으로 이제 처음 일을 해. 근데 막말로 젊은 사람이면은 당하면 절대 안 되는 거고, 진짜 자라나는 새싹인데 이제 시작인데, 근데 오히려 보면은 젊은 친구들이 당하는 사람들이 더 많더라고요, 진짜. 정말이야. 여러분들 이 유튜브하고 이런 사람들이 더 숨은 고수들, 유튜브 하는 이런 사람들보다 숨은 고수들이 훨씬 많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은 자기 것만 해요. 뭐 이렇게 알리지도 않고 말하지도 않고 너무 잘 알고 너무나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귀찮아서 말도 안 해요, 그런 사람들은. 저같이 이제 몇 년 이제 조금 해갖고선 택배밥 먹었다고 이런 사람들 껍죽껍죽 대면서 그냥 알려주는 건지, 진짜로 오래 한 사람들은 이런 말도 하지도 않아. 어차피 아, 저 새끼 사기야 그냥 알아. 근데 말을 안 해. 원래 이 바닥이 좀 그래요. 이런 이 계통이. 그러니까 당하는 놈만 병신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당하지들 마시고 잘 찾아보시고 진짜. 그러니까 유튜브를 안 하면 뭐 어쩔 수 없지. 카페를 안 찾아보면 어쩔 수가 없지. 근데 그냥 이 좀 이렇게 억울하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안 당하셨으면 진짜 좋겠어요. 너무 너무 안 됐어 보면. 어떻게 보면은 여기 오시는 분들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두 부류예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 있고, 그리고 이제 사업하다 망해서 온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두 분 다, 두 부류 다 어차피 똑같아. 처음 시작하는 사람은 처음부터 단추 잘못 끼고 들어오는 거고, 망해서 온 사람은 돈 없어가 뒤집었는데 거기에 있는 거 고열 완전 짜가지고 무슨 뭐 사람 구인하는데 보면은 신용불량자 가능 막 이렇게 해갖고 됐잖아. 뭐 말 같지도 않은 막 조건 막 내걸어가지고선 진짜 어떻게든지 막 돌려 돌려 돌려갖고 막 진짜 비싼 캐피탈에 차 사가게끔 만들어갖고, 물론 신용불량자가 된 사람들도 사업을 망해서 한 사람도 있고 뭐 그 외에도 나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뭐 노름해갖고 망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돈이 없는 상태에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데 그런 사람들을 이용해서 차를 뽑고 또 그 차에서 뭐 500만 원짜리 차를 사는데 거기에 200만 원 띵 까먹고 300만 원, 그러니까 500, 300짜리 사는데 500에 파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안 돼. 절대로 하면 안 되고, 진짜 뭐 어떻게 보면은 제가 회사가 저는 자유스럽고 뭐 그냥 이렇게 하니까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얘기를 막 해드리잖아. 이거 자체도 어떻게 보면 저한테는 마이너스일 수 있어요. 제가 뭐 이걸로 뭐 돈 버는 것도 아니고 돈이 되는 것도 아닌데, 근데 그냥 저는 좀 즐겁게 일하고 싶고 같이 이렇게 재밌게 사람들하고 뭐 통하게 일하고 싶고 하는데, 사람들이 좀 예민해. 자기가 들어온 돈도 있고 자기가 하는 것도 있고 뭐 또 어떻게 보면은 제 영상을 보고선 깨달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되게 기분 나쁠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몰랐던 걸 알게 됐으니까. 근데 당한 사람이야 어쩔 수 없는 거고, 이제 그 열심히 해갖고 메꾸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 외적으로 당하지 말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 예전에도 이 얘기를 많이 했던 이유가 뭐냐면, 제가 초창기에 생수배달 시작할 때 뭐 여러 회사를 면접을 봤었습니다. 지금 있는 택배 회사 중에 생소하다가 여기 택배로 전향해서 이제 다시 택배로 큰 회사들도 있고, 뭐 면접을 몇 번 본 회사들도 있는데, 다 자기네 이름 지금도 똑같이 걸어놓고 하는데, 진짜 뭐 차 팔고 뭐 소개비 받고 진짜 그렇게 양아치 짓거리 하던 회사들도 있어요. 진짜 많아. 그리고 뭐 소개비 달라고, 소개비 없다 그래서 갔는데 뭐 소개비 달라고 뭐 50만 원 달라고 했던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보면서 제가 너네들 진짜 내가 어떻게든지 내가 조그만 힘이라도 내가 여기다 보태서 진짜 한 명이라도 내가 진짜 그래도 몇 명 건졌습니다. 막말로 <laughs> 진짜 저 때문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아끼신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다고. 우리 여기서 진짜 봉지에 1,000원 받고 1,000원으로 일하는 진짜 돈이 정말 돈을 귀하게 느껴지게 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이 택배일인데, 여기서 몇백만 원이요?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진짜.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제가 한마디를 더 하자면, 이 너무 젊은 친구들이 택배하는 거는 저는 사실 반대예요. 어떻게 보면 이게 허영심을 일으킬 수 있는 문제거든요, 따지고 보면. 왜냐면 이 남자들 허세가 좀 세진단 말이에요. 근데 젊었을 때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가 20대야 30대 초반인데 한 달에 어디 가서 뭐 500만 원, 600만 원 못 벌어. 근데 그 나이에 돈을 그렇게 번다고 한들 가정이 있는 사람 몇 명 없잖아요. 그렇게 돈을 많이 버는데 10명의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10명 중에 택배라는 애는 나밖에 없어. 근데 내가 수입이 제일 좋아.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 친구들 내가 다 먹여 살린다고. 그 돈을 잘 버는 게 아니에요. 그건 결국은 그냥 친구들 앞에서 허세 떨고 막 잡는 거야 결국은. 돈을 모은다? 택도 없어요. 진짜로 돈 모은 사람 진짜 얼마 안 될걸요? 정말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진짜 한 1000명 중에 한 명 모을까 말까다. 아, 내가 이거 돈 모아갖고 집 사야지, 돈 모아갖고 장가 가야지, 돈 모아갖고 뭐 해야지 하는 사람 있어요? 있으면 댓글 달아봐요, 진짜. 없어. 그만큼 돈을 많이 버는데 이 돈을 버는 만큼 쓴다고요. 그래서 나는 자꾸 기술 배우라고 하는 게, 지금부터 20대 때 이 일 시작해가지고선 제 나이 되면은 일 못해요. 제 나이 되면은 일하겠어요? 무릎 상하고 몸 상하고 다 상해갖고 아무것도 못하지 진짜. 그러니까 제 말하는 거를 그러니까 고깝게만 듣지 마시고 안 좋게 보지 마시고요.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이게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지금 나이에 뭘 해가지고선 그렇게 하는 거는 저는 좀 젊으신 분들은
여기.
조금 기술을 배우시고 나중에 더 나이가 먹기 전에 그렇게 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젊은 나이에 돈 많이 벌어서 돈 모으고 뭐 그렇게 산다 그러면 저야 당연히 좋죠. 당연히 좋은데, 근데 그런 분들이 얼마나 있겠어요. 진짜 막말로 저처럼 진짜 뭐 응? 어렸을 때 와이프 만나가지고 이렇게 뭐 살아도 돈 모으기도 힘들고 뭐 이렇게 한데, 그러니까 웬만하면 나이 어릴 때는 기술 좀 배우세요. 택배는 나중에 해도 늦지 않아. 지금 500만원, 600만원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앞으로의 인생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고요. 광고로 때려갖고 막 돈 막 당장 막 난리나게 막 얘기하잖아. 근데 지금 당장 사는 것도 중요하니까 돈 버는 거 당연히 중요하지만 뭔가 하나를 좀 배워놓고 해도 늦지 않아요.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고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고 정말 굉장히 오래 살아야 됩니다. 생각보다 진짜. 근데 20대 때부터 이 일을 시작하면 다른 일을 못해 진짜. 그 조금 벌면은 조금만 하면은 뭐 500만원 600만원 버는데 그러면 그렇게 해버린단 말이야. 그런 마음이 생겨갖고 다른 걸 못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 하시고요. 아무튼 저는 지금 상차하러 왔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말 엄청 길어졌네. 자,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박스! 오늘은 300개 파이팅!